자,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육대회입니다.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이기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창민, 국민석. 자, 이유겸 앞으로. 유겸. 자, 청소년의 달 모범학생 표창 선행상 3학년 6반 성명 이유겸. 내용 같습니다.
우리가 말이 안 돼. 따라하는 것도 말이 안 돼. 그냥 국민성 있잖아.
음악 틀어주세요.
말이 안 돼. 이게 안 보이지도 않아. 와, 이게 안 보이지도 않아.
2학년요? 여기 1학년 6반.
네. 하나 둘, 하나 둘, 가보자. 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야, 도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지환이가 이기면 돼, 지환이. 여러분 화이팅! 제가 1등하고 오겠습니다. 아, 졌다. 꼴등했어. 저의 김치 부침개랑 떡볶이, 아이스티까지. 맛있으세요?
맛있죠? 와! 비눗방울! 좋은 아이템. 와, 이게 제일 맛있다.
몇 명 남았어?
프로 유튜버.
4반! 몇 명 남았어, 4반?
아, 유튜브. 안녕하세요. 뭐요? 좋아.
나만 왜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와?
기분 다. 저 오늘 사진 찍을 거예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보상 준대요, 여러분. 전 뭘 받을까요? 두근두근.
지금 2학년 학생들 박수! 아, 감사합니다. 새내기, 우리 신입생들 달리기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좀 떼줘. 하나 더 떼줘. 엄청 뗐는데 하나만 붙어줘.
와, 진짜 재밌다, 여기.
줄다리기 준비해 주세요.
야, 앞에 밀리는데. 밀리는데. 야, 인선이 큰일이다.
다 담아야지.
자,
자,
준비할 수 있도록 질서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은 경기 끝나는 분들 자리로 착석해 주시고, 우리 다음 체육대회 결승하는 두 반은 친구 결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 3학년 축구가 있다고 합니다. 저희 학년이니까 누가 이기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누구 올라가지? 4반이랑 5반이 몇 반이 이기실 것 같나요? 4반. 4반. 저
네, 김현준 심판 들어가셔서.
파이팅! 5반 화이팅! 5반 화이팅!
자, 반면에 이제 6반이 박민준 킥오프 시작했습니다. 5반 볼로 시작합니다. 탈락 벌어지고 있어요.
체력 분배를 잘해가지고 이제
이 누구요? 윤석열 사이드 치세요. 잠깐. 굉장히 훨씬 더 와. 박민준 수비 안전하게.
4반이 좀 압도하는 경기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제 5반이 경기를 진두지휘.
두비비등 합니다. 그래서 장유준 뒷자리 아, 빗나갔어요. 박서준 어디 갔네. 아. 서준호 선수 잘 잡아냈어요. 올라요. 하지만 연결됐습니다. 열정적인 플레이. 지금 4반이 계속 슈팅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언제 열릴지 모릅니다. 그 골문이. 안 나갔죠 지금. 달리면서. 네, 지금 4반 실수가 연달아 나면서 멘탈이 기회가 잡고 박성민 앞으로 찔렀고 장유준 다시 왔어요. 허성민 올렸어요. 아, 좀 길죠. 아, 길어요. 바로 박민준이 다시 한번 공. 위험했어요. 자, 이렇게 전반 종료되면서
4반이 되게 압도적인 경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5반이 생각보다 잘해서 아직 0대0 동점입니다. 오, 정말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파이팅!
후반 4반을 킥인으로 시작합니다. 키면서 5반이 허성민.
와, 신경이 확실해요, 속도가. 몸이 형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5반 이길 수 있겠는데?
하고, 하고, 아, 하지만 코너킥, 5반 코너킥 준비. 이 큰 13들을 이길 수 있을지. 장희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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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희준! 직접적인 모습. 진짜 자, 이수 올려요. 이수 올렸어요. 높게 올려서 세컨 볼까지 노려볼 수 있는 직접 프리킥 기회.
아, 애매해. 승부차기 너무 변수야.
아.
책임이야, 승부차기. 아, 역시.
우리가 넣자, 우리가.
이렇게.
쟤 진짜 다 보여.
헤이. 사반이 이겼음.
하나, 셋,
누가 이길라나.
넷, 다섯. 신조,
누구야?
신세.